Check, check. eight three one, get the money. Gentrify my city? I think not. Raw. What you know about the Berry City? Let me get it for you. They ain't heard an anthem for the Ville, so let me spit. Watsonville been on it and I call it like I see it. You can get it if you with it, baby. eight three one the shit. Yeah, yeah. Hit the highway one, now we headed for the boardwalk. Gotta see me flexing so my fashion make you trip. Strawberry chilling on the front side of my t-shirt. Playing on my hat to tap bill on my lip. What you know about the Berry City? Let me spit. We headed for the slew when we hop up in the whip. We headed for the beam when we get a little hungry.
안녕. 누들이들, 오늘 영상은 패션 룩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는 옷 입을 때 핀터레스트에 저장해둔 인스포들을 정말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이 핀터레스트 룩들을 좀 따라잡는 느낌으로 여러 가지 코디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룩북은 sponsored by 썸플레이스. 그래서 썸플레이스의 신상 옷들과 함께 코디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룩을 소개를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니트 착장부터 한번 소개를 해볼 텐데, 일단 이 니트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라데이션 패턴이 연출되어 있는 제품인데요. 저는 이 그라데이션이 너무 명확하게 딱딱 구분되어 있지 않은 것도 마음에 들었거든요. 뭔가 오묘하게 여러 색깔들이 번갈아 나오는 그 불규칙적인 그라데이션이 되게 마음에 들었고, 이 원사 자체의 색감도 되게 독특하거든요. 보시면 약간 그냥 블랙, 그레이, 화이트가 아니라 오묘하게 블루 컬러도 섞여 있고 그린빛도 약간씩 첨가되어 있어서 멀리서 봤을 때는 블랙, 그레이 같지만 뭔가 조금 오묘하고 신비한 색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그라데이션 니트랑 버뮤다 팬츠, 약간 데님 소재의 버뮤다 팬츠를 같이 매치를 해줬고, 여기에다가 팀버랜드랑 조금 기장이 올라오는 스포티한 양말을 같이 매치를 해가지고 조금 street한 룩을 연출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니트는 촉감이 엄청 부드럽거든요. 맨살에 닿는 질감도 너무너무 좋아서 단독으로 겨울부터 다가오는 봄까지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코디 약간 이렇게 힙한 느낌으로 연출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도 니트를 활용한 룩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가져와 봤는데요. 이 아이보리 컬러의 카라 니트인데요. 일단 요즘 카라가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이런 카라 니트를 한번 선택을 해봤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니트랑 비슷하게 조금 부클 느낌의 되게 뭉쳐져 있는 질감의 원단이에요. 그래서 이것만의 귀여운 느낌이 조금 더 있는 것 같고, 이게 넥라인은 카라로 되어 있는데 또 집업이 달려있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핏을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걸 내리고 어깨를 살짝 흘러내리는 듯한 느낌으로 연출을 해도 예뻤던 아이템이고요.
핏 자체는 되게 오버한 느낌? 엄청 길게 오버하게 떨어지는 느낌이라서 저는 이렇게 축 내려입기보다는 벨트를 한번 더해줘가지고 핏을 살짝 잡아서 연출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앞선 니트는 좀 street한 느낌이었다면 이번엔 조금 더 girlish한 느낌으로 연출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레이스 스커트를 매치해서 살짝 dress up을 해봤습니다. 안에는 흰색 완전 짧은 반바지를 같이 입어줬고요. 슈즈로는 좀 브라운 톤을 더해주면 아이보리 컬러랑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퍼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워커 느낌의 부츠를 한번 같이 매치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보리 니트는 하나 있으면 되게 다양하게 코디하기 좋은 아이템일 것 같아가지고 저도 한번 소개를 해봤고요. 다음 세 번째 룩은 데님 팬츠를 활용한 코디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저는 엄청 오버핏의 데님을 한번 선택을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일단은 요런 연청 컬러의 팬츠로 한번 select을 해봤는데요. 저는 small M 중에 좀 low rise로 입고 싶어서 M 사이즈를 했는데 엄청 크더라고요. 그래서 저랑 체형이 비슷하신 분들은 그냥 small 해도 충분히 오버핏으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사이즈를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고, 이 디테일을 살짝 설명을 드리자면 이게 약간 스트라이프 질감이 들어간 데님 소재거든요. 그게 뭔 말인지 하시겠지만 그냥 일반 데님과 다르게 이렇게 흰 원사들이 세로로 정렬되어 있어가지고 조금 전체적으로 진짜 엄청 옅은 그라데이션 느낌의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뭔가 다리도 길어 보이는? 얘가 마음에 들었던 건 너무 두껍지 않거든요, 원단이. 여름까지 입기 너무 좋은 원단일 것 같은데 이렇게 살짝 축축 처지는 느낌의 데님이라서 이 low rise로 입었을 때 뭔가 툭 떨어지는 핏감이 너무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고, 그래서 이런 얇은 데님은 겨울철에는 안에 내복 레이어링을 해서 입을 수 있고 여름에는 단독으로 입을 수 있어서 활용도가 되게 높은 아이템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 데님 팬츠랑 블레이저를 같이 매치를 했거든요. 아예 오버핏에다가 오버핏 느낌을 연출을 하고 싶어가지고 안에까지 부하게 입으면 너무 비율이 망할 것 같아가지고 조금 탱크탑 크롭 기장감으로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다음 코디도 데님 팬츠를 한번 활용을 해봤는데요. 방금 보여드린 데님의 other 컬러 조금 더 진한 데님을 활용해서 코디를 해봤습니다. 저는 이것도 똑같이 오버하게 데님 팬츠를 입어주고 안에 흰색 나시랑 겉에 레더 자켓으로 조금 포인트를 줘봤는데요. 이렇게 그린 컬러의 레더 자켓을 한번 매치를 해봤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런 말차 컬러의 레더 자켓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그거랑 조금 비슷한 듯 하면서 저한테 조금 더 맞는 컬러 톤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select을 해봤고요. 진한 녹차 라떼 색깔이에요. 여기에 살짝 아이보리빛, 따뜻한 아이보리빛의 배색이 들어가 있고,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는 이 뒷면, 뒷면에 아이보리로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레더로 들어가 있고 한 번 더 자수로 테두리를 감싸줬거든요. 그래서 이 디테일도 너무너무 고급스럽게 잘 돼 있고 이 레터링만으로 이 레더 자켓의 디테일과 고급스러움을 확 더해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얘가 또 살짝 크롭 기장감이거든요. 엄청 핏되는 건 아니지만 딱 정 사이즈 느낌? 오버한 느낌이 없이 크롭하게 떨어지는 자켓이라서 오버한 팬츠랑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찐청 컬러의 오버핏 데님에다가 살짝 정핏으로 떨어지는 레더 자켓, 그리고 안에 기본 티를 매치해서 룩을 완성을 해봤습니다. 여기에는 뭐 로퍼 신는 것보다는 운동화, 삼바로 그냥 캐주얼하게 매치해주는 게 조금 더 어울릴 것 같아서 그렇게 연출을 해봤어요. 다음 룩은 스커트를 활용한 코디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입고 있는 바람막이와 아우터를 같이 한번 좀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룩부터 설명을 하자면 이렇게 플리츠 느낌의 체크 스커트에다가 스포티한 느낌의 바람막이를 같이 매치를 해줬거든요. 저는 이렇게 약간 스포츠웨어랑 아예 반대되는 느낌의 룩들을 같이 매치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것도 약간 이렇게 스포티한 바람막이에다가 반대되는 조금 클래식한 느낌의 플리츠 체크 스커트를 같이 매치를 해주면 되게 이 조합만의 독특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테니스웨어 같기도 하고 은은한 스포티함이 묻어있어서 되게 매력적인 조합을 연출할 수 있는 것 같고, 여기다가 로퍼를 같이 매치해주고 아우터를 한 번 더 더해줬는데요. 이 바람막이만 지금 입기에는 조금 추울 것 같아가지고 아우터로 활용할 자켓을 한 번 더 매치를 해줬습니다. 일단 디자인 자체는 베이직한 베이스볼 자켓의 느낌이 있어요. 이게 또 레더 소재로 돼 있어서 그 레더만이 가지고 있는 조금 더 꾸민 듯한 그런 느낌이 잘 녹아들어 있는 자켓인 것 같고 너무 캐주얼하지 않은 느낌이 있는 아이템인 것 같고요. 컬러감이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너무 라이트한 네이비도 아니고 되게 딥한 느낌의 네이비여가지고 이게 레더랑 조합이 됐을 때 되게 고급스러움을 준다는 느낌을 받았고, 여기에 또 너무 화이트가 아니라 살짝 톤 다운된 화이트 컬러가 배색이 들어가 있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자수도 되게 고급스럽거든요. 자수가 그냥 프린팅이 아니라 되게 두꺼운 아플리케가 들어가 있어서 요거까지 디테일을 챙길 수 있는 자켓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룩은 버뮤다 팬츠를 한번 활용한 룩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제가 요즘 꽂힌 코디가 약간 이런 버뮤다 슬랙스에다가 약간 bomber 느낌의 자켓을 레이어링 해주는 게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슬랙스 소재로 된 그레이 컬러의 버뮤다 팬츠를 입어주고 오버한 핏의 bomber 자켓을 매치를 해줬는데 이 bomber 자켓은 레더 소재로 되어 있는 제품이거든요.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너무 두껍지 않은 페이크 레더 소재로 되어 있는 bomber 자켓이라 너무 부하지도 않고 이렇게 살짝 툭 떨어지는 느낌이 이 슬랙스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매치를 해봤습니다. 저는 블랙보다는 브라운 컬러를 같이 매치하고 싶었거든요. 이 브라운 레더 자켓이 색감이 되게 고급지단 말이에요. 되게 초콜릿 브라운 느낌? 너무 딥하지도 않은데 살짝 부드러운 느낌이 드는 브라운 컬러라서 이렇게 그레이 슬랙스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매치를 한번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 레더 자켓 포인트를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이 뒷면 여기도 자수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자수가 되게 독특하거든요. 너무 빽빽하지만은 않고 살짝 요런 느낌으로 자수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요거 하나만으로도 되게 고급스러우면서도 조금 힙한 무드를 더해줄 수 있는 것 같아서 이런 디테일들이 너무 마음에 들었던 레더 자켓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룩을 준비했는데요. 마지막 룩은 겨울을 보내기 전에 이제 레이어링을 미친 듯이 해보자 해서 레이어링 룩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는 이 팬츠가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이 팬츠가 엄청 디테일들이 많이 들어간 바지더라고요. 워싱이 되게 독특하게 들어가 있는데 이 주머니 밑단 부분에 일자로 이렇게 빈티지한 느낌의 워싱이 들어가 있고 밑단에도 워싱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부츠컷에 이렇게 퍼지는 느낌을 조금 더 극대화해준 바지라는 느낌이 들었고 이 밑단이 아예 데미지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긴 바지 맨날 밟고 다니시는 분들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이 데미지에서 오는 힙한 느낌이 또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디테일이 많이 들어간 데님 팬츠 입어줬고 여기다가 집업 니트, 얘는 그냥 베이직한 블랙 컬러의 집업 니트인데요. two-way로 되어 있어가지고 위아래 지퍼를 조절해서 다양한 핏을 연출을 할 수 있는 제품이고 이게 넥라인이 살짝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아우터를 레이어링 했을 때 이 넥까지 살짝 감싸주는 니트 느낌이 저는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니트를 하나 매치를 해줬고 여기다가 바지 위에 플리츠 스커트를 한번 매치를 해줬어요. 이것만 입어도 예쁘지만 추우니까 아우터를 하나 또 같이 매치를 해줬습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브라운 레더 자켓의 블랙 버전을 매치를 해줬는데요. 이렇게 bomber 자켓을 매치를 했을 때 넥라인이 살짝 이렇게 니트 원사가 올라오는 것도 너무 예뻤고 이 레더 밑으로 플리츠 스커트가 레이어링이 한번 되고 또 그 밑에 부츠컷으로 너무 비율이 끊기지 않게 다리가 길어 보이게 이렇게 부츠컷으로 레이어링을 한번 해줬습니다. 그래서 저의 인스포들을 좀 담아가지고 이렇게 레이어링 코디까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가져온 일곱 가지 코디들을 모두 보여드렸고 썸플레이스와 함께 준비한 이벤트도 들고 왔거든요. 그래서 더보기란으로 이벤트를 확인해보시고 많이 많이 참여하셔서 선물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썸플레이스 관련된 할인 프로모션이나 기획전 내용도 더보기란에 함께 기재해 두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저렴한 값에 구매를 하실 수 있도록 들고 왔으니까 할인된 내역도 함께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